십 화 정우성은 담당실 문을 열기 전 잠시 숨을 고르며 자신의 심장을 진정시키려 했다. 문 너머에서 기다리고 있을 김영수 주임은 그가 이전에 접했던 누구보다도 무거운 존재였다. 그의 키는 백팔십오 센티미터에 달했고 백 킬로그램에 가까운 거구로 인해 그가 서 있는 것만으로도 방 안의 공기가 압도되었다. 김영수는 공장에서 수용자들의 출역과 폐방 점검만을 담당하는 무뚝뚝한 인물로 수용자들과의 불필요한 접촉이나 소란을 극도로 꺼렸다. 그런 그가 정우성을 부른 것은 이례적이었기에 정우성의 마음은 더욱 불안했다. 담당실은 이평 남짓의 작은 공간이었다. 공장 출입구 쪽에 유리벽으로 나뉜 이 방은 외부에서 쉽게 들여다볼 수 있었다. 책상과 컴퓨터 한 대만이 자리하고 있는 그곳은 삭막하고 기능적이기만 한 공간이었다. 정우성은 문을 열고 들어서며 공손히 인사했다. 주임님, 인사드립니다. 김영수는 눈을 들어 그를 보았다. 정우성의 온몸에 새겨진 상처와 고통으로 일그러진 얼굴을 훑어보며 김영수의 입가에 미소가 살짝 번졌다. 그의 눈에는 냉소가 담겨 있었지만 그 냉소 속에는 무언가 더 깊은 것을 숨기고 있었다. 앉아. 김영수는 의자 하나를 가리키며 말했다. 정우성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네네. 그는 김영수 앞에 놓인 파란색 플라스틱 의자에 앉았다. 의자는 차갑고 딱딱했으며 그가 앉은 순간 그 딱딱함이 그의 불안을 더욱 자극했다. 김영수는 잠시 침묵을 지키며 그를 가만히 바라봤다. 마치 그의 모든 생각과 감정을 꿰뚫어 보려는 듯한 눈빛이었다. 그러다 문득 그 침묵을 깨며 입을 열었다. 어린 놈이라 싸가지 없을 줄 알았는데 지킬 건 지키고 하더군. 그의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다. 마음에 들어. 이번 일도 그렇고. 그래서 공장 소지로 쓸까 하는데 어떤가. 정우성은 순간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다. 네? 공장 소지요? 그는 되묻지 않을 수 없었다. 그 말이 그의 머릿속에서 맴돌았지만 그 의미를 바로 받아들이기가 어려웠다. 김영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설명을 덧붙였다. 그래, 공장 소지. 여기서 모두가 같은 신분은 아니야. 반장, 이인자 기록, 그리고 선반대 요원이 있다. 그들을 소지라고 부른다. 넌 공장의 넘버 오로 승격되는 거다. 정우성은 그 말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그가 출역한 지 이제 겨우 한 달이 지났을 뿐인데 이처럼 중요한 자리로의 승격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일이었다. 그의 심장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다. 이게 정말 나에게 일어나는 일인가? 그는 순간적으로 자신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려 애썼다. 김영수는 그의 망설임을 눈치채고 다시 물었다. 왜 싫은가? 정우성은 급히 고개를 저었다. 아닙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결의가 담겨 있었지만 두려움도 함께 있었다. 이제 더는 되돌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그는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다. 김영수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열심히만 하면 안 되지. 넌 수용자 정보도 물어오고 내 수발도 들고 둘 다 능수능란하게 해야 한다고. 할 수 있겠어? 정우성은 자신의 결심을 굳히며 답했다. 시켜만 주십시오. 뭐든 하겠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주저함이 없었다. 그가 가야 할 길이 어떤 길이든 그는 그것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였다. 김영수는 그의 대답에 만족한 듯 미소를 지었다. 그래, 좋아. 이번 일 때문에 그런가. 내 다음 경기도 잡혔어. 내일이야. 준비됐나? 정우성은 그 말에 다시 한번 놀랐다. 내일이요? 그의 목소리에는 놀라움과 두려움이 묻어났다. 이제 막 고통에서 벗어난 듯했지만 새로운 시련이 그의 앞에 닥쳐오고 있었다. 김영수는 그 반응을 비웃듯이 말했다. 왜? 겁나나? 정우성은 고개를 저으며 힘주어 말했다. 그럴 리가요. 해야죠. 무조건 해야죠. 감사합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두려움을 억누르려는 의지가 담겨 있었다. 그러나 그 두려움은 여전히 그의 가슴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다. 김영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명령했다. 그래. 자세한 건 반장하고 얘기하고. 나가봐. 정우성은 자리에서 일어나며 깊이 고개를 숙였다. 감사합니다, 주임님. 그의 목소리에는 여전히 긴장과 혼란이 섞여 있었다. 담당실을 나서며 정우성은 자신이 이제 어떤 길을 걷고 있는지를 분명히 느꼈다. 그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반장과의 면담을 위해 걸어갔다. 그 길은 차가웠고 그의 마음은 혼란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그는 더 이상 뒤돌아볼 수 없었다. 그는 앞으로 나아가야만 했다. 그 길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든지 간에. 삼십팔 장. 정우성은 담당실을 나와 복도를 걸으며 내일 있을 타이틀전 생각에 마음이 무겁게 가라앉았다. 그의 머릿속은 내일의 경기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동안의 경험이 그에게 경고했다. 이번 싸움은 단순한 승부가 아니었다. 그는 누군가의 의도된 선택에 의해 이 자리까지 왔다고 느꼈다. 왜 하필 자신일까? 이 싸움은 단지 승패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그의 생존을 결정짓는 것이었다. 윤순철, B급 챔피언. 그는 오랫동안 이 자리를 지켜온 인물이었다. 사십오 세의 노장이지만 나이를 무색하게 만드는 경기 운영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그의 체격은 그저 위협적일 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의 주먹은 원펀맨이라는 별칭을 얻을 만큼 강력했다. 백칠십팔 센티미터에 백이십 킬로그램의 육중한 몸에서 나오는 압도적인 힘은 그가 단순히 나이든 권투 선수가 아니었다. 복도를 걷던 정우성의 어깨에 누군가가 툭 치는 것을 느꼈다. 그는 깜짝 놀라며 고개를 돌렸다. 그곳에는 홍철호가 서 있었다. 그는 웃음을 띤 차에 다가와 정우성을 가볍게 쳐다보았다.
야, 몸빵 하더니 좀 핀다. 벌써 B급 타이틀전을? 대박인데? 게다가 선반대까지? 와. 홍철호는 그를 바라보며 장난스레 말했다. 하지만 그 말 속에는 놀라움과 경외심이 담겨 있었다. 정우성은 한숨을 내쉬며 대답했다. 휴, 그런데 윤순철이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야? 홍철호는 그 질문에 잠시 생각하더니 진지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그렇지. 그의 목소리에는 무게가 실려 있었다. 정우성은 속으로 그를 과대평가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했지만 다시 물었다. 뭐가 그렇게 대단한데? 그래봐야 B급이잖아? 홍철호는 그의 무모한 질문에 미소를 지었다. 경계선이야. B급과 A급의 경계선 역할을 하는 사람이 윤순철 형님이야. 타이틀전을 많이 하진 않아. 왜냐하면 대개 A급으로 바로 승급되는 경우가 많거든. 그런데 애매하거나 깝죽대는 B급은 형님이 상대하는 거야. 그게 바로 그의 역할이야. 챔피언은 A급을 떠나 특별수당이 있지. 그래서 형님이 나서게 되는 거야. 한 방만 걸리면 끝나는 경기야. 명심해. 홍철호의 설명을 들으며 정우성은 윤순철이 그저 단순한 B급 챔피언이 아니라는 것을 실감했다. 그의 마음속에 불안감이 커져갔다. 이 사람이 나를 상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의 머릿속에는 의문이 가득했다. 이 싸움에서 자신이 패배하도록 누군가 의도한 것이 아닐까 하는 불길한 생각이 들었다. 정우성은 속으로 중얼거렸다. 왜 나지? 여기서 날 바닥으로 던지려는 걸까? 그의 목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낮았지만 그 질문은 그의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반복되었다. 홍철호는 그의 어깨를 다독이며 말했다. 좋게 생각해. 넌 공장에서 선반대 지위까지 받았어. 이번 타이틀전까지 따내면 넌 선반대의 B급 챔피언이야. 이 지위면 웬만한 애들은 널 건들 수도 없을 거야. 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네가 이번에 몸빵을 제대로 한 거야. 정우성은 홍철호의 말을 들으며 자신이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 다시금 실감했다. 만약 이 타이틀전에서 승리한다면 그는 단순한 수감자가 아닌 공장에서의 영향력을 가지게 될 것이었다. 그것은 그가 이곳에서 살아남기 위해 필요한 것이었고 동시에 그를 이 싸움으로 몰아넣은 이유일지도 몰랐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이 싸움이 얼마나 위험한지 또한 깨달았다. 윤순철이라는 인물은 단순히 나이든 권투 선수가 아니었다. 그의 힘과 노련함은 정우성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도 벅찬 상대였다. 그러나 물러설 수는 없었다. 이 싸움에서 승리하지 않으면 그는 이곳에서 영원히 잊혀질 운명이었다. 정우성은 깊은 숨을 들이쉬며 마음을 다잡았다. 두려움이 그의 가슴을 짓누르고 있었지만 그는 그 두려움을 이겨내야만 했다.
내일의 경기는 단순한 경기가 아닌 그의 운명을 결정짓는 싸움이었다. 그는 이 싸움에서 승리해야만 했다. 그렇지 않으면 그는 이곳에서 완전히 사라질 것이다. 삼십구 장. 윤순철은 일공장 출신으로 해당 광우실의 좁은 공간에 깊이 자리 잡은 묵직한 의자에 앉아 있었다. 그의 손은 팔걸이를 강하게 쥐고 있었고 두 눈은 회장을 향해 날카롭게 빛나고 있었다. 광우실은 조명조차 어둡고 침침하여 방 안의 공기마저 무겁게 느껴졌다. 윤순철의 머릿속은 복잡한 생각들로 가득했지만 그가 감정을 드러내지 않으려 애쓰는 표정은 더욱 굳어졌다. 맞은편에 앉아있는 회장은 여유로운 태도로 윤순철을 바라보았다. 회장은 나긋나긋한 미소를 띠고 있었지만 그 미소는 윤순철에게 차갑게만 느껴졌다. 그의 손끝에는 담배가 하나 물려 있었고 연기는 천천히 공중으로 흩어져 갔다. 윤순철은 그 담배 연기 너머로 회장의 얼굴을 주시했다. 그 얼굴에는 그 어떤 감정도 읽히지 않았다. 왜 저입니까? 그런 하룻강가지를 상대하라니. 윤순철은 마침내 입을 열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피로감과 함께 은근한 분노가 섞여 있었다. 이 싸움이 그저 또 하나의 경기라면 그는 그것을 가벼이 여기지 않았을 것이다. 하지만 이번 상대는 다르다. 야수 정우성, 그의 이름은 이미 공장 안에서 떠돌고 있었다. 윤순철은 자신이 그와 싸우도록 선택된 이유가 궁금했다. 이젠 이용할 만큼 했다는 겁니까? 회장은 그 말을 듣고 잠시 눈을 가늘게 뜨며 윤순철을 바라보았다. 그리고는 담담하게 물었다. 이보게, 뭘 그리 비약하나. 자네 만기가 언제지? 윤순철은 회장의 질문에 눈썹을 살짝 찌푸리며 대답했다. 열 년 살고 이제 이 년 정도 남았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오랜 시간 동안 쌓여온 피로가 느껴졌다. 그는 이미 이곳에서 수많은 싸움을 치러왔고 이제 남은 시간 동안 평화를 원하고 있었다. 회장은 고개를 끄덕이며 천천히 말을 이어갔다. 고생이 많았군. 그래서 기회를 주는 거라 생각하게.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담배를 한 번 더 깊이 빨아들였다. 야수 정우성, 핫하잖아. 이번에 김민수도 처리하고. 나쁘지 않아. 실력도 그만하면 A급 바로 올려도 문제될 것 없지만 그냥 보내기엔 아깝지 않나. 회장은 담배 연기를 뱉으며 말을 이었다. 지금 자네랑 타이틀전 한다는 얘기에 판돈이 억 단위야. 자네한테 충분한 거래가 될 테니 나쁘지 않지 않나? 윤순철은 회장의 말을 곱씹으며 손가락을 살짝 떨었다. 억 단위의 판돈이 걸린 싸움이라니 그저 단순한 싸움은 아니었다. 그가 싸워온 많은 경기들과는 차원이 달랐다. 그는 다시 한번 회장을 쳐다보며 물었다. 제가 실패할 거라 생각합니까? 회장은 어깨를 으쓱하며 여유롭게 대답했다. 나야 그건 모르지. 게임은 뛰어봐야 알 텐데 어찌 알겠나.
그의 표정에는 어떠한 예측도 담겨 있지 않았다. 그저 무심한 듯한 그 말이 오히려 윤순철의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들었다. 윤순철은 회장의 말 속에서 진의를 찾으려 했지만 회장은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있었다. 그는 회장의 의중을 파악할 수 없었다. 원하는 그림이 있는 게 아닙니까? 윤순철은 마침내 회장의 진의를 탐색하듯 물었다. 회장은 담배를 털며 미소를 짓더니 그 미소 속에서 살짝 비꼬는 듯한 감정이 엿보였다. 멋진 경기면 되네, 알잖아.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게 들렸지만 그 안에는 무언가 깊은 계획이 있었다. 윤순철은 잠시 침묵했다. 그의 머릿속은 복잡한 생각들로 가득했다. 이제 그는 단순히 싸움에서 이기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이 싸움은 그의 인생, 그리고 그의 남은 시간을 결정짓는 중요한 싸움이 될 것이었다. 그는 회장의 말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 이 싸움에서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어야 했다. 결국 윤순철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자리에서 일어섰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알겠습니다. 멋진 경기로 보답하겠습니다. 회장은 흡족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며 손을 흔들었다. 기대하고 있네. 그 말은 마치 도전하라는 듯 윤순철의 마음을 흔들었다. 윤순철은 광우실 문을 열고 나섰다. 문이 닫히자 공장의 어두운 복도가 그의 앞에 펼쳐졌다. 그는 무거운 발걸음을 옮기며 생각에 잠겼다. 그의 마음속에는 결코 쉽게 이길 수 없는 싸움에 대한 무거운 예감이 자리 잡고 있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